오늘도 <clears throat> 한마디 해보려고 하는데, 평소에 되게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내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, 또 팔자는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거에 궁금해하고, 그걸 알기 위해서 여기 가서 물어보고 저기 가서 물어보고 또 심리치료도 해보고, 과거에 내가 어쨌니, 어렸을 때는 어떠니, 부모 관계는 어떠니, 이런 걸 다 그것 때문에 무슨 영향이 있었니, 나는 환경 때문에, 나는 아버지가 성격이 이상해서, 엄마가 어떻게 됐기 때문에, 가족 관계가 이렇기 때문에, 가난해서 조건들을 막 찾고 또 거기에 얽매여서 그거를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 때문에 내가 고통받는다고 생각하고 그렇게들 많이 하는데, 내가 그 과거를 잘 맞추고 미래를 잘 맞추는 사람한테 가서 달걀을 하나 딱 쥐고 가서 이거를 내가 깨겠습니까? 안 깨겠습니까? 라고 물어본다면, 내 손에 있는 이 달걀을 내가 깨겠습니까? 안 깨겠습니다. 안 깨겠습니까? 물어보면 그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
그 사람이 깬다고 하면 안 깨면 될 것이요. 안 깬다고 하면은 깨면 될 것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면서 과거에 영향을 많이 받고 거기에 발목이 붙들려서 여러 가지 행동을 못하고 그렇게 되는데, 일단은 선택권은 나한테 있고, 이렇게 나무가 있어. 나무가 한 그루 있다고 쳐보자고. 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 있는데 이 나무가 지하실에다가 이 나무를 탁 집어넣었어. 그러면 이 나무가 죽겠지. 햇빛에다 딱 놨어. 이 나무는 살아. 근데 물이 없어. 그러면 또 죽겠지. 이 나무를 물도 있고 햇빛도 있는데 너무 더워. 또 죽겠지. 그러면 이거를 내가 지금 어디다 어떻게 갖다 놓느냐에 따라서 이게 잘 살고 못 살고가 결정이 되는 것이지, 지금까지 얘가 어떻게 해왔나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 한 생각을 어떻게 잘 내느냐가 중요하다. 지금 한 생각. 과거의 일을 걱정하고 미래의 일을 고민하고 이런 것보다도 지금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, 지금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활용을 하는 거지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내 생각을 좀 같이 공유하고, 내가 만약에 잘 살고 싶다면 잘 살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내고 행동을 하고, 내가 지금 가족들과 행복하고 싶고 사이가 좋게 되고 싶다면 행복하고 사이가 좋도록 생각을 내고 행동을 내고 환경을 만들고, 그러면 바뀌는 거지. 거기에다 뭘 자꾸 붙여가지고 이래서 안 돼, 저래서 안 돼, 이건 안 될 거야, 저건 안 될 거야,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활기찬 생각을 내라. 고민에 빠지지 말고 한 생각을 잘 내고 행동을 해라. 그럼 바뀌지. 근데 그게 뭐 꼭 바뀌어야만 된다. 바뀌면 좋은 건데 안 바뀌더라도 해보는 거지. 그렇게 그냥 활발하게 활발하게 사는 거지. 활발하게. 그래서 생각을 내서 한번 오늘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